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임금님 전대 킹오져 DX 레전드 킹오저입니다. 자, 이 레전드 킹오저는 다섯 대의 메인 슈갓에 전설의 슈갓 삼 대 비보를 합체시킨 모습인데요. 과거 이천 년 전 버그라나크라는 적국을 이 단신으로 괴멸시킨 전설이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 레전드 킹오저의 모습은 갓 카부토, 갓 호퍼, 그리고 갓 스콜피온 삼 대 비보가 이 킹오저와 합체한 형태로 구성되는데요. 어, 좀 후반부에 천천히 발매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일찍이 이 레전드 킹오저를 구성할 수 있도록 제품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저 먼저 레전드 킹오저를 구성한 건 이렇게 본체인 킹오져, 그리고 레전드 슈갓들 갓 카부토, 갓 스콜피온, 그리고 갓 호퍼, 이렇게 총 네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십 종 플러스 삼 종이죠. <laughs> 자, 이 갓 카부토는 일찍이 한번 리뷰를 한번 했었죠. 자, 이번엔 이렇게 새로 발매된 스콜피온 그리고 갓 호퍼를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갓 스콜피온입니다. 자, 이렇게 전갈의 형태를 하고 있는 슈갓인데요. 일단 굉장히 화려하고 약간 전갈에다가 검은색과 금색 컬러링이라서 그런지 살짝 이집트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 드는 것 같네요. 약간. 일단 화려해서 이쁘긴 한데 어, 사실상 전갈이 곤충은 아니죠. <laughs> 곤충은 아닌데 어쨌든 전갈 형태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어, 뭐, 음, 그래도 곤충스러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리도 이렇게 사실 거미에 가까운 그쪽이죠. 이렇게 다리는 총 여덟 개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역시나 킹오져 관련 제품답게 군데군데 몰딩이 아주 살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전부 다 아주 깔끔한 크롬 형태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 전갈 특유의 둥글둥글한 요런 팔 부분, 그리고 꼬리 부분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몰딩이 깔끔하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갈 특유의 얼굴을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의외로 세심하면서도 어, 뭐 징그럽지 않은 되게, 어, 메카닉스러운 전갈을 아주 잘 표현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크롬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오, 화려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깨알 같은 기믹이 하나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 여기에 이 작은 버튼이 하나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다다닥 다다닥 하면서 찌르는 형태의 네, 기믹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약간 스프링 형태의 기믹인데 아주 간편하면서도 뭔가 <laughs> 좀 재밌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약간 트리거 같은 느낌으로, 아, 이게 끝까지 안 밀면은 이렇게 되고 끝까지 밀어주면은 이렇게 빠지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갓 카부토 때도 뿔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기믹이 있었죠. 이번에도 역시나 이렇게 자동으로 이 연동되는 기믹이 따로 있는데 음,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참고로 이 뿔 같은, 아니 뿔이 아니죠. 이게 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골관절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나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이 전갈의 집게 부분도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렇다고 막 엄청 자유롭게 회전되는 부분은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각도만 잡아줄 수 있도록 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갓 카부토 때는 초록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갓 스콜피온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스콜피온 클로로 변신을 하는데 이건 좀 이따가 레전드 킹오저로 합체할 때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갓 호퍼입니다. 자, <laughs> 어, 얘는 조금, 어, 뭐랄까, 디테일은 훌륭하긴 한데 살짝 납작하죠. 네, 그리고 사이즈도, 어, 상대적으로 좀 작습니다. 다른 슈갓들에 비해서 어, 좀 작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어, 다른 레전드 슈갓의 이제 똑같은 그런 통일된 색, 검은색과 금색, 그리고 포인트가 되는 색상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생김새가 이제 딱 보시다시피 메뚜기죠. 어, 이게 메뚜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반다이제 곤충 모티브로 한 완구 제품 중에 메뚜기를 표현한 게 좀 많죠. 특히나 이제 가면라이더. <laughs> 그래서 그런지 진짜 이 상태에서 가면라이더 벨트 위에 싹 올라가도 어색할 것 같지 않은 그런 생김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살벌한 몰딩이 들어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좀 납작해요, 이게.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경첩이 따로 있고 얼굴이 이렇게 눈과 함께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이 메뚜기 특유의 이런 네, 역관절 다리, 반대쪽도 이렇게 역관절 다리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일단 이 검은색에 분홍색 포인트가 싹 들어가니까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도 드네요. 나중에 이제 킹오져 블랙이 따로 나올 예정인데 그 블랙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중에 한번, 어, 따로 구매하면은 한번 붙여봐야겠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이 갓 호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똑같 그 앞에 소개드렸던 카부토나 스콜피온처럼 깨알 같은 기믹이 하나 있는데 다리가 이런 식으로 네, 스프링 기믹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고 이 뒷부분을 눌러서 네. <laughs> 뭐 그렇게 크게 별거 아닌 그런 기믹이긴 한데 그래도 완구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걸 보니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어쨌든 완구니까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작은 작고 깨알 같은 기믹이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이번에 발매한 신규 슈갓들, 레전드 슈갓과 이전에 소개드렸던 갓 카부토까지 함께 이렇게 보면은 각자 개성이 느껴지면서도 레전드 슈갓이라는 게 확 느껴지는 그런 컬러링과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스콜피온 같은 경우에는 이 크롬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화려해요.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제 구매를 하면은 초회 특전으로 자, 이런 네, 또 다른 이제 그 이게 아마 뭐 무기에 들어가거나 하는 그런, 어, 완구 같은데, 아직 제가 이제 그 무기나 다른 벨트, 변신 벨트나 변신기를 안 사가지고 요거를 작동시켜 볼 수가 없네요. <laughs> 어쨌든 호박 안에 이렇게 갓 카부토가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표현이 돼 있는데, 어, 이것도 꽤나 멋있긴 합니다. <laughs> 어쨌든 지금 현재 초회 한정으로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구매하시려면은 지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국내 버전에서도 준다고 하니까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국내 버전으로도 한번 예구를 하시는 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자, 어쨌든 이렇게 모든 제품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자, 레전드 킹오저로 합체! 일단 갓 카부토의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캐논으로 만들어서 옆에다 잠깐 두시고요. 자, 다음은 스콜피온부터. 자, 스콜피온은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경첩이 따로 있습니다. 회전 경첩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옆쪽으로 해서 자, 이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모든 면을 집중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은 여기에 깨알 같은 뭔가 또 다른 기믹이 있습니다. 이렇게 꺼내주면은 순식간에 이렇게 클로, 이렇게 집게가 되는 거대한 클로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꼬리 부분도 옆쪽으로 이렇게 네, 옮겨주시면 자, 이 상태로 일단 합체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서 이 부분만 살짝 이렇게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은 갓 호퍼. 갓 호퍼는 일단 다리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일단 이 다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한번, 두 번 접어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다리가 따로 완성이 되죠. 자, 여기 옆에다가 잠깐 두시고, 그리고 이 본체, 본체는 이 메뚜기의 이 뒤쪽, 뒤쪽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자, 이렇게 화려한 크롬 형태의 가슴 장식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단 자, 이렇게 갓 카부토 캐논, 카부토 캐논을 붙인 형태의 킹오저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일단 스콜피온, 네, 스콜피온 클로부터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거 합체가 은근 좀 특이한데, 보시면 여기 뒤쪽에 이렇게 발이 있죠. 이 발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자, 킹오저의 요 팔 부분, 자, 요 부분이죠. 자, 여기에 있는 무당벌레를 이렇게 잠깐 빼주고, 그리고 이 부분을 살짝 내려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클로를 합체시켜 주도록 합니다. 보시면은, 아, 주먹을 일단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자, 보시면 여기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양쪽에 주먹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래서 주먹으로 잡는 형태로 합체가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일단은 이 각도를 좀 맞춰주시고 이렇게, 자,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안쪽까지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넣어서 접어주면 되는데, 자, 여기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보시면은 여기 뒤쪽이 이런 식으로 또 겹치거든요. 여기 자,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여기가 완전 맞물리도록 이렇게 집게가 이런 식으로 고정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합체시켜 주면은, 자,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부분을 올려주면은, 자, 아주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이 되고 양쪽에 이 틈새로 완전히 겹쳐졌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앞쪽에 요 포인트, 여기에다가 이 무당벌레를 이런 식으로 합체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클로가 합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놓은 갓 호퍼의 파츠, 일단은 자, 여기 이 파츠, 이제 이게 무릎에 들어가는데 보시면은 무릎 쪽에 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죠. 여기 이 부분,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 했더니 바로 이 갓 호퍼의 다리 부분이 이런 식으로 겹쳐져서 무릎 장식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자, 골드공증이 있는 안쪽 부분을 여기 이 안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무릎 파츠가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슴팍, 자, 여기 여기다가 갓 호퍼의 요 가슴 장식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조인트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 양쪽에. 그래서 자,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쪽까지 넣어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워주면은 이렇게 바로 전설의 레전드 킹오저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화려하죠? 이 모습이 바로 과거 이 단신으로 적국을 괴멸 상태로 만든 이 전설의 모습, 레전드 킹오저인데요. 오, 굉장히 화려합니다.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면은 자, 이렇게 옆쪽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화려하죠. 이것저것 이제 파츠가 붙었는데 일단은 지금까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어색함은 없습니다. 자, 뒤에서 보면은 요렇게 일단 십삼 대 합체라 상당히 복잡해지긴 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상승한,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상승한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삼 대 비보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화려하게 포인트가 많이 들어갔는데요. 자, 이렇게 카부토 캐논, 그리고 호퍼 아머, 스콜피온 클로가 양쪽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합체가 됐습니다. 더군다나 이 합체가 지금 엄밀히 따지면은 십삼 체 합체긴 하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덕지덕지라는 느낌은 안 들고 확실히 파워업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아주 신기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근데 좀 안타깝게도 참고로 이 모습을 해놓으면은 파피용 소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네. 요거는 뭐 지금 빈 곳에 억지로 쥐어주든가 아니면 따로 그냥 빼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이고, 빠졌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실 주로 변한 부분은 여기보다는 이쪽이죠. 사실 이쪽은 이제 옵션 파츠로 한번 이제 합체가 됐었고 이전에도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기는 이, 그렇다 쳐도 이 앞부분, 앞부분하고 여기 스콜피온 클로, 이 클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형 자체가 굉장히 많이 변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전갈의 형태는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뭐 클로처럼 변했거든요. 보시면은 양쪽에 이렇게 이 전갈 형태의 집게와 또 다른 숨겨진 집게, 그리고 꼬리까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 듯한, 네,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변했고요. 그리고 이 갓 호퍼, 갓 호퍼는 이게 호퍼 아머라 그래가지고 사실 무릎하고 가슴팍에 들어가는데 이 가슴팍에 요거 추가, 그러니까 이 V자 형태의 갑옷이 추가됨으로써 어, 조금 더 확실히 좀 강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안쪽에 있는 크롬 모습의 이런 메카닉 디테일까지 굉장히 촌스럽지 않고 확실히 전설의 비보답다. 그러니까 보, 보물을 이렇게 뒤집어 쓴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변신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검은색으로만 총 통일된 게 아니라 이 컬러링과 이 검은색에 이제 들어가 있는 금색, 그리고 이 셋 다 모두 크롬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갓카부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크롬이 들어가 있고, 호퍼 아머는 여기, 그리고 자 스콜피온은 이쪽에 아주 화려하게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각각의 따로따로 따로 이 각각의 기체가 아니라 원래부터 하나였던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원래부터 하나의 거대한 곤충이고 그게 한 번에 합쳐진 약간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된 것 같은데, 어, 확실히 이 전설의 비보라고 이름을 지을 만한 그런 화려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사실 이 상태에서도 가동은 가능한데 뭐 기존에 있던 그 가동 포인트가 그대로 살아 있어가지고 사실 가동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어차피 똑같아가지고. 자, 어쨌든 그러면은 바로 액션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이 사이즈 자체는 뭐 일단 전고는 그대로인데 양쪽에 이런 식으로 무장이 달리다 보니까 훨씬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자, 지금까지 dx 레전드 킹오져, 갓 호퍼 그리고 갓 스콜피온 리뷰였습니다. 자, 전설의 삼 대 비보라는 이름에 걸맞게 굉장히 화려하고 눈에 띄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 기존의 킹오저와 완벽하게 호환이 되면서도 이 합체를 할 경우 마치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어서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아예 진짜 풀셋으로 같이 한 번에 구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특히나 국내에서도 지금 현재 구매를 하면은 초회 한정 저 파츠를 주는데 어, 꼭 구매하실 분들은 국내에서 이제 정발되는 버전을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